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멘. 예, 이 구절은 오랫동안 이 난해 구절로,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로 오랫동안 그게 되어온 말씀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가 뭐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는 또 뭘까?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이게 참 해석하기 이제 어려웠던 거죠. 일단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그래도 죄입니다. 예. 어, 형제가 죄를 범하는 것을 봤을 때는 구하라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 먼저는 이제 기도하라는 뜻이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를 찾아가서 권하고 그를 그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해서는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도 음, 뭐 용서받을 수 있는 죄, 이걸 이제 소죄라 그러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 대죄, 이렇게 나눕니다. 근데 로마 카톨릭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와 용서받을 수 있는 죄를 나누는 데 있어서는 근거가 없습니다. 기준도 없고, 예, 성경적인 어떤 기준도 없고 근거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나누는 거죠. 그리고 기준도 없고요. 일단 성경적인 관점으로 보면 십칠 절인 대로 모든 불의가 죄라 그랬습니다. 원래는 죄로 인해서 다 사망에 이르게 되어 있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만이 하나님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죄를 예, 대속해 주셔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앞에서 쭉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그가 죄 가운데 빠져 있다 할지라도 그 옆에 있는 형제들의 기도로 인해서 성령께서 도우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있는 대로 죄 없는 이가 아무도 없는데, 그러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만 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범죄한 형제가 있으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다시 은혜의 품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사망에 이르는 죄란 뭘까? 예, 뭐 어떤 사람은 성령 훼방죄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여기서 딱 또 정확하게 그렇게 또 딱 그렇게 되기도 힘듭니다. 물론 성령 훼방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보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특별히 요한일서에 의하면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을 거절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겠다고 하시는 그 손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예, 거부하는 것. 오늘 그 성령 훼방죄와 마찬가지로 사망에 이르는 죄가 뭘까? 예, 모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얼마든지 회개하고 믿고자 하는 자에게는 용서하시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데 끝까지 자기가 거부하고 거절하고 돌아오지 않으니까 구원을 이제 베푸실 수가 없는 거죠. 이게 구하라 하지 않노라 했는데 음, 또 이 말은 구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구하지 말라 이렇게 한 건 아니에요. 근데 뭐 기도하, 어, 기도해도 되겠죠. 그러나 나는 뭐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권하지 않는다. 이, 이 죄가 뭘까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추측하기는 그 앞에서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갈라져서 나간 사람들, 사도가 전한 복음을 거부하고 거짓 교사를 따라서 갈라져서 나간 사람들, 그러니까 이단이지요. 이단의 무리로 가버린 자들. 거기는 예, 하나님의 은혜의 기도가 거기에는 이렇게 떨어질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밖으로 나가버린 자들을 예, 얘기한다고 예, 보는 것이 일단은. 그러나 여기서 지금 정확한 해석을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해한 구절이라고 보는데, 예, 아마 그 정도로 보는 게 무난한 것 같습니다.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 그래서 올바른 교회, 올바른 참된 진리의 복음을 거부하고 이단의 무리를 따라서 가버린 자들, 그리고 그들에게 찾아가서 권하고, 예, 기도하고 권하고 사랑으로 권면해도 돌아오지 않는 자들, 그러면 한번 구원받았다가 잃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느냐? 그래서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지만 그 사람들은 교회 처음에 있었지만 그래서 뭐 열심히 직분을 맡아서 교회 일을 열심히 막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짓 교사를 따라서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 거죠. 참된 믿음을 가졌으면 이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을 꽉 붙들고 예, 어떠한 유혹과 거짓 복음에 넘어가지 않고 설사 실수로 잠깐 넘어갔다 할지라도 예, 그는 또 깨닫고 돌아오게 되어 있지, 영생을 얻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영생이 아니고 분명히 내가 저에게 영생을 주니 누구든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 구원받은 것은 영원히 구원받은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영생인데, 예, 그래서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것은 처음부터 참된 믿음을 가지기, 가지지 않았고, 그래서 거짓 교사를 따라서 잘못된 그 목자의 음성이 아닌, 예, 거짓 강도와 도적의 음성을 듣고 사탄의 음성을 듣고 가버리고 끝까지 끝까지 예, 이 복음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 예, 그에 대해서는 나는 구하라고 하지 않는다. 어, 기도할 것을 그렇게 권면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사도인 예, 요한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은 그에게는 이렇게 정말 참된 신자는 기도하고 아직도 돌아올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여기 분명히 예, 기도하라고 얘기하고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말라고 한 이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형제가 범죄했을 때는 예, 형제입니다. 형제가 범죄했을 때는 예, 구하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구하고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이제 앞에 있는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형제가 예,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봤을 때는 그를 위해서 담대히 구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에게 생명을 주시라. 한 가지가 빠졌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리라. 기도하는 자가 주는 것이 아니라 범죄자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예, 생명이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정말 다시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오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형제들, 참 세상에 빠져있는 형제들, 예, 은혜가 식어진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많이 우리는 기도하라는 이 성경의 명령을 받들어서 우리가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